한 송이는 어떨까?
지금 시각 11시 30분입니다. KBS.
안녕하세요. 뉴진스 민지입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는 어떤 모습일까요? 누군가는 꿈을 위해, 행복을 위해, 또 누군가는 목표를 향해 도전합니다. 당신의 꿈을 소중한 한 표에 담아주세요. 4월 10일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모두의 바람이 실현될 수 있도록 변함없이 선거의 소중한 가치를 지켜가겠습니다.
전라남도 선거관리위원회.
생방송 남도톡톡.
안녕하십니까. 생방송 남도 톡톡의 정윤심입니다. 총선 디데이 7일, 투표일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네요. 지난달 28일부터 시작이 된 13일간의 공식 선거운동, 공보물도 각 가정에 배달이 됐습니다. 자, 민주주의의 꽃이라 불리는 선거, 선거에서 유권자의 소중한 한 표 행사는 민주시민으로서 누리는 명예이자 권리이고 의무이기도 하지요. 정치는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분야가 없습니다. 투표에 참여하는 과정에서 어느 후보가 현안을 해결하면서 지역의 일꾼 역할을 잘 할지 정당과 후보자들의 면면을 살피는 과정에서 지역에서 살아갈 나와 또 미래 세대들을 위한 더 나은, 더 나은 선택을 하는 거죠. 자, 생방송 남도톡톡, 오늘은 그래서 전남선거관리위원회 윤현정 공보계장과 선거 정보 들여다봅니다.
재밌고 다양한 정보가 한가득. 별의별 정보.
총선 디데이 7일입니다. 전남선거관리위원회 윤현정 공보계장 오늘 모셨습니다. 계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많이 바쁘시죠?
네. <laughs>
네, 오늘로 이제 딱 일주일 남았네요. 선거일까지.
맞습니다.
네, 전남이 이제 금배지 10개를 두고 36명의 후보자들이 선거전 펼치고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제 예비 후보자 등록 상황이 지난주에 이제 있었고요. 전남 지역은 10개 지역 선거구에서 36명이 등록을 해서 3.6대 1의 경쟁률이고 목포시가 6대 1의 최고 경쟁률입니다.
목포시가 후보자가 제일 많은 거죠.
네, 그렇죠.
6명, 6명.
네.
요즘 주요 그 사거리 곳곳에서 아침 저녁 출퇴근 시간에 후보자들 홍보전 치열합니다.
네.
그리고 TV 매체를 통해서 이제 선관위가 주관하는 초청 후보자 뭐 토론회 진행 중에 있는 거죠.
네.
어떤 일정이 있나요, 지금?
우선은 저희 선방토 주관으로 토론회가 3월 29일부터 4월 4일까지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요.
음,
오늘은 3개가 있고 내일은 한 군데가 남아있는데요. 오늘은 여수시 을, 순천시, 해남군이 예정이 돼 있고 내일은 광양시가 있는데 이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여수시 을은 오늘 5시 50분부터 저녁입니다.
음,
5시 50분부터 6시 50분까지 KBC 광주방송에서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순천시는 오늘 여수 MBC에서 오후 5시 10분부터 저녁 18시 55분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해남군은 목포 MBC에서 오늘 오후 2시부터 2시 50분까지 있고요.
음,
이제 내일 나머지 한 개가 광양시입니다. 광양시는 KBC 광주방송에서 내일 오후 5시 50분부터 7시 10분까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음. 후보자 초청 토론회 선관위 주관으로는 내일까지 토론회 다 끝납니까?
네. 네.
아, 내일까지 끝나는 건데 지역별로 일정을 좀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이제 사전 선거운동, 공식 선거운동 이렇게 해서 후보 간의 뭐 선거운동 이렇게 좀 기간도 나누고 정해지고 이렇게 하잖아요.
네. 네. 네.
선거운동을 이렇게 딱 구분해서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이제 우선은 선거운동 기간은 3월 28일부터 이제 선거일 전일인 4월 9일까지입니다. 이렇게 선거운동을 제한한 이유는 이제 모든 후보자가 동시에 선거운동을 시작하도록 해서 후보자 간의 균등한 기회를 보장하기 위해서고요.
음. 아,
또 선거운동의 상시화에 따른 과열 경쟁과 낭비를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음. 이 후보자의 선거운동은 어디까지 가능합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지금 선거운동 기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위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벽보, 공보, 연설대담 차량, 명함 이렇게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번 주 이제 본격적으로 다들 선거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본인뿐만 아니라 그 배우자, 후보자의 배우자라든지 직계존비속, 그리고 이제 선거 사무원도 가능한 거잖아요.
네.
후보 활동은.
네.
인쇄물, 특히 명함은 직접 배부가 원칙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우선은 이제 후보자는 이제 선거운동 이제 위해서 이렇게 다양한 선거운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 명함은 후보자 외에 후보자의 배우자, 또 이제 배우자가 없는 경우는 후보자가 지정한 한 명, 또 후보자의 직계 존비속, 또 이제 후보자와 함께 다니는 선거 사무장, 사무원, 또 장애인 후보자가 있어요.
네.
그러면 장애인 후보자의 활동 보조인, 또 후보자가 그와 또 함께 다니는 사람 중에서 지정한 1인, 이 사람까지는 후보자의 명함을 배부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명함을 직접 주지 않고 우편함에 넣어두거나 아파트 출입문에 끼워두면 이거는 불법입니다.
출입문에 끼워두거나, 그러니까 직접 전달되지 않으면 이거는 불법이다, 다.
이렇게 명함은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네.
공개 장소에서 지금 확성기를 이용해서 연설하는 건 일반적인 거죠, 계장님?
네, 이제 선거운동 기간이 되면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이제 들으실 거예요. 연설 대담이 이제 연설 대담 장소는 이제 후보자나 사무장, 그다음에 연락소장, 사무원이 또 이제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사람 중에서 지정한 사람이 도로변이나 광장, 또 시장, 공원 이런 곳에서 누구나 오고 갈 수 있는 공개 장소를 방문을 해서 지지 호소를 하는 연설을 하거나 또 청중의 질문에 답하는 방식으로 대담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토론 방식인 거네요.
네, 대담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제 공개 장소 연설 대담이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제 다만 공개 장소에서 연설 대담을 통한 선거 운동은 지역구 국회의원만 가능하고요.
대담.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역구 국회의원 후보자들만 공개 장소에서 연설 대담이 가능하고 비례대표 국회의원은 가능하지 않다는 얘기는 어떤 얘기예요?
네. 네. 네.
이 사람들은 연설 못해요, 그러면?
네, 이제 왜냐하면 이번 선거가 지역구 선거와 비례대표인데 비례대표 이제 정당에 투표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연설 대담 차량은 후보자에 한해서만 이렇게 선거 운동이 차이점을 두고 있습니다.
당에 투표를 하는 거라 그 비례정당의 후보자, 이 사람은 뭐 이렇게 대담이나 연설을 할 수 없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네, 예. 예, 이 공개 장소 연설 대담에서는 지역구 후보자만 이제 이렇게 선거운동 방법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설 뭐 금지하는 장소 같은 게 있나요? 시간도 좀 정해져 있는 거죠.
예, 그렇죠. 네, 그렇죠. 공개장소 연설대담은 오전 7시부터 오후 11시까지, 또 이제 자동차용 및 휴대용 확성장치는 오전 7시부터 오후 9시까지 사용이 가능하고요. 또 이제 녹음기 녹화기는 오전 7시부터 오후 9시까지. 단지 이제 또 녹음기, 녹화기가 소리 출력이 없이 화면만 표출하는 경우는 이제 오후 11시까지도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가 금지 또 장소가 있어요. 선박, 전기 여객 자동차, 또 열차, 전동차, 항공기 안과 그 터미널 구내 및 지하철역 구내, 또 병원, 진료소, 도서관, 연구소, 또 시험소나 의료, 연구시설 등에서는 이렇게 연설이 금지가 됩니다.
이 관련해서 뉴스들 보면은 유세 차량에서 그 확성기를 사용한 연설이나 음악 많이 쓰잖아요. 홍보 음악 같은.
네, 네.
근데 데시벨이 소음 수준이다 이런 지적이 이제 이 선거 시기에 많이 나오는데 혹시 선관위가 이런 것 때문에 규제해달라 이런 신고가 들어오기도 하는지 혹시 이에 대한 어떤 규제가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음, 음. 네, 우선은 이렇게 연설대담 관련으로 너무 소음이 심하기 때문에 민원이 되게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제 네, 그렇죠.
아파트 같은 데서는 꽤 들어올 것 같네요.
예, 그래서 저희 선거법에서 이런 거를 제한하기 위해서 공직선거법이 이제 개정이 되면서 이렇게 국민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확성장치의 사용, 장소, 수량, 방법, 소음을 제한을 하고 있어요.
구체적으로.
네, 그렇죠. 그래서 자동차 부착 확성장치는 정격 출력 3kW 및 음압 수준 127데시벨을 초과 금지 이렇게 돼 있고, 또 휴대용 확성장치는 정격 출력 30W 초과 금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확성장치로 인해서 유권자분들이 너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소음 규제에 대해서 저희 선거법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127데시벨 이 정도면 얼마나 꽤 그런데 이것도 소리가 크긴 해요. 정격 출력 3kW, 30W 이거는 감이 잘 안 오긴 하는데 네, 어쨌든 이것도 규제는 하고 있다 이런 얘기고요.
네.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후보자 선거운동 그 지지 호소나 홍보할 때 뭐 각별히 좀 주의할 점들이 있지 않을까요? 후보자 연결해서 선거운동 할 때.
그러니까 이제 제일 저희 선거법에서는 연설할 때는 이렇게 허위사실 비방 금지.
아, 허위 사실.
네, 그런 건 꼭 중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있지도 않는 사실을 허위사실을 공표한다던가 연설전할 때.
네네네. 그런 거 그런 신고도 꽤 들어와요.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저희 지도과에서 처리는 하고 있는데 이제 근데 이거를 저희가 중대선거 범죄로 많이 중요하게 처리하고는 있습니다.
절대 그렇게 허위 사실을 공표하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네. 예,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자, 이번에는 투표 갈 때 주의사항 좀 정리를 해볼 건데요.
네.
투표장 갈 때 꼭 챙겨야 되는 것들이 있죠.
네, 이제 가장 여러분들께서도 가장 알다시피 이제 신분증 이제 아시잖아요. 근데 이제 그렇죠.
자신의 신분을 알릴 수 있는 서류 같은 신분증.
네. 예, 신분증만 챙겨 가시면 돼요. 근데 이제 신분증에도 이제 어떤 신분증일까?
종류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주민등록증, 공무원증, 여권, 운전면허증, 국가유공자증, 장애인 등록증, 이제 이런 거를 다 이제 두루 해서 관공서 또는 공공기관이 발행한 사진이 첩부된 신분증이에요. 왜냐하면 선거인 본인 여부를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진 붙어 있어야 된다.
그렇죠. 이렇게 공공기관에서 발행한 사진이 첩부된 신분증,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또 각 가정에서는 투표 안내문을 받으실 거예요. 이번 주 중에는 다들. 그러면 거기에 안내문에 선거인 명부 등재번호가 기재가 되어 있어요.
네. 본인의 등재번호.
그렇죠. 예, 그러면 등재번호를 알고 가시면 투표 시간을 단축할 수가 있습니다.
자신이 투표 장소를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러면 투표소 위치는 어떻게 확인 가능합니까?
이제 우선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투표 안내문에 투표소가 설치된 건물명과 약도 이렇게 가정에 배달되는 것을 받아보실 수가 또 있으시고, 만약에 그걸 이제 못 받은 이제 이 부분을 대해서 예, 그렇죠.
아, 잘 못 챙겼다.
못 챙겼다 이런 부분은 지방자치단체의 선거인 명부 열람 시스템을 이용하던가 아니면 저희 중앙선관위 홈페이지에 가시면 투표소 찾기 연결 서비스를 통해서 투표소 위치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혹시 사정상 어머니가 아이를, 그러니까 아주 어린 아이를 동반해서 이제 투표장에 갈 수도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투표소 안으로 혹시 애를 데리고 들어갈 수 있나요?
어. 네, 이것도 이제 규정이 있어요. 왜냐하면 엄마들은 아, 네.
규정이 있어요?
엄마들은 아이를 챙겨야 되기 때문에 맡길 데가 없으면 이제 데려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이제 선거인은 이제 초등학생 이하의 어린이와 함께 투표소 안에는 출입은 할 수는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다만 기표소 있죠. 여러분들께서 이제 표를 하는 그 기표소 안에는 미취학 아동까지만 들어갈 수가 있어요.
네네. 아, 초등학교 가기 전에 어린이만 기표소 안까지 데리고 갈 수 있다.
그렇죠. 예. 아, 그렇죠. 그리고 초등학생은 투표소 안에까지는 된다.
좀 기다려라. 엄마 기표하고 나올 테니 이렇게 해야 되게.
<laughs> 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혹시 이제 장애가 있으신 분, 시각장애인 같은 경우는 당연히 가능한가요?
네. 네. 이제 시각장애인과 또 이제 신체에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혼자서 기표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선거인들을 이제 저희가 보조하기 위해서 그 가족이나 또 이제 본인이 지명한 2명을 동반해서 이제 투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완전히 어르신 고령이시면 도와줄 수도 있겠네요. 이런 분들이.
근데 이제 신체에 장애가 있어야 돼요.
아, 신체 장애가.
아, 혼자 들어가셔야 됩니다.
아, 네네네.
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나이가 많더라도 혼자서 투표는 하셔야 되고, 네.
이걸 항상 홍보하는데 기표할 때 제대로 그 네모칸 안에다가 딱 찍으면 되는데 이게 잘 안 돼가지고 무효표 되는 경우가 선거 때마다 나오잖아요.
네. 네. 네, 많죠.
그러니까 이제 주의가 필요한 부분들 좀 포인트 정리를 계장님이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투표지 촬영은 안 되죠.
네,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저희가 지금 이렇게 언론 보도상으로도 보도자료를 많이 보내고 있는데요. 기표소 안에서는 투표지를 촬영할 수가 없습니다.
기표소 안에서입니다. 안에서.
예, 그래서 이는 불법적으로 표를 사고 파는 행위를 예방하기 위해서고요. 그래서 이제 특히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면 이제 투표 인증샷을 많이 찍으시잖아요.
네.
그런 인증샷은 이제 투표소 밖에서 가능하십니다. 아, 예.
아.
그래서 투표소 내에서는 투표 인증샷이 촬영이 불가하기 때문에, 예.
기표소는 당연히 안 되고 투표소도 안 되고 투표소 밖에서.
네, 인증샷은 이제 기표소 안에선 투표지, 내가 누구한테 투표를 했는지, 기표한 투표지를 촬영할 수는 없는 거고, 이제 투표소에서도 이제 인증샷은 안 되고 밖에서, 투표소 밖에서는 이제 인증샷이 되는데, 그럴 때는 투표소 입구 등에 설치한 포토존이나 투표소 표지판 등을 활용하시면 할 수가 있으시고요.
그거 촬영하면 안 된다.
또 이제 유의하실 게 기표소에 기표 용구가 비치돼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그거를 사용하셔야지만이 하셔야 돼요. 기표를. 기표 용구, 설치된 기표 용구로.
왜 다른 걸 또 찍으실까요, 정말?
그렇죠. 그래서 기표소에 비치된 기표 용구를 사용하지 않으면 무효가 됩니다. 예.
그러니까 무슨 볼펜을 가지고 가서 동그라미를 친다든가 체크 표시한다 이런 거 나오죠.
그런 건 다 무효죠. 네. 네, 많이 나옵니다. 이제 개표장에 가시면 많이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무효의 예를 들어드리면 두 후보자 이상에게 기표한 것.
아, 중간에다가 이름과 이름 사이 중간에다가
아니 이제 두 명한테만 선택, 두세 명한테 선택하신 분들이 있어요.
아, 동시에 아, 이거 힘드네.
네.
네, 네.
한 표에 한 개만 선택을 해야 되는데 뭐 두세 개 하신 분들이 있다던가 또 어느 후보자란에 기표한 것인지 알 수 없는 거 방금 아나운서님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어느 후보자란에 예, 그렇게 하든가 또 두 후보자란에 걸쳐서 방금 예, 두 후보란에 걸쳐서 한다든가 또 이제 성명을 기재하거나 낙서를 한다던가 예, 그런 것도 안 되고 또 도장 또는 손도장을 찍으면 또 안 되죠.
중간에 아, 자기 이름을 쓰는군요. 이것도 절대 이거 안 되는 거 무효표 되는 방법이에요.
예. 기표 용구만 해야 되는 거죠. 기표 용구만. 예.
이거 하시면 안 되죠.
그리고 또 기표를 하지 않고 문자나 기호를 기입한 것도 다 무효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거 궁금한데 투표소 밖에서 인증샷 올릴 때 손가락으로 혹시 뭐 이게 이제 V자를 하거나 뭐 이럴 수도 있는 건데 그게 혹시 뭐 기호 표시인가 뭐 이럴 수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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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 그런 건 상관없죠.
네. 네, 이제 왜냐면 이제 투표소 밖에서 인증샷은 이제 유권자들이 인터넷이나 SNS, 문자 메시지에 손가락으로 기호를 표시한 투표 인증샷이나 특정 후보, 가능하죠.
올리는 건. 그럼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방금 말씀드린 대로 투표소 밖에서인데 이게 유권자가 이제 인터넷, SNS, 문자 메시지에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기호를 표시하거나 또 특정 후보자의 선거 벽보 이제 이런 시설물 등의 사진을 배경으로 투표 참여 권유 문구를 함께 적어서 이제 게시 전송하는 것까지는 이런 건 다 유권자의 선거운동을 위해서 가능합니다.
아, 음, 음, 가능은 하다.
네, 예.
오, 그렇군요. 그렇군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출구조사 이것도 궁금해요. 이번에 정말 궁금한데 출구조사는 어떻게 합니까? 이번에 하죠?
네. 출구조사는 항상 선거 때마다 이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나오니까.
근데 이제 누구든지 선거일 투표 마감 시각까지는 선거인이 투표한 후보자의 성명에 대한 질문을 할 수가 없어요.
음, 아하.
투표의 비밀 보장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근데 이제 다만 이게 이제 출구조사인데요.
네.
TV나 라디오 방송국 또 일간 신문사가 투표의 결과를 예상하기 위해서 선거일에 투표소로부터 50m 밖에서 또 이게 또 다 제한이 있어요.
음, 음.
50m 밖이에요. 네, 50m 밖에서 투표의 비밀이 침해되지 않는 방법으로 선거인에게 질문을 할 수 있고 이 경우에는 이제 투표 마감 시까지 근데 그 결과를 공개할 수가 없어요.
네. 음. 네, 네.
네,
투표 마감 끝나야 이게 이제 공개 가능한 거고.
예, 그렇죠. 예.
아, 이거 관심이네요. 자, 오늘 전남도 선관위 윤현정 공보계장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상큼한 바람처럼 당신 곁에 편안한 친구.
생방송 남도톡톡이 함께합니다.
4월 10일 총선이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이 국민의 주권을 행사하는 날인데요. 오늘 별의별 정보는 전남 선거관리위원회 윤현정 공보계장과 선거정보 알아보고 있습니다. 계장님, 이제 선거법 위반 행위로 인한 고소고발도 이제 전남 지역에서도 꽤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 22대 총선 몇 건이나 됩니까?
네. 네, 우선은 위반행위 자체적으로는 이제 어제 기준으로 총 53건인데요. 되게 많죠, 이제.
전남 전체적으로.
예, 그렇죠. 근데 그중에 고발은 12건입니다. 이제 고발이라는 것은 이제 많이 위반 행위가 이제 심한 거잖아요. 위반 행위가 중대한 경우와 이렇게 경고 중지 시정 명령에도 불구하고 계속 같은 행위를 반복하는 경우, 또 이제 자료 제출 요구에 불응하는 경우는 이제 고발 저희가 조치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유형을 보시면 기부행위 등이 4건, 또 허위사실 공표 1건, 인쇄물 시설물이 2건, 또 공무원 선거 개입이 1건, 문자 메시지 이용이 1건, 집회 모임 이용이 2건, 또 여론조사가 1건으로서 고발이 이번 총선 기준으로 총 지금까지 12건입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경고는 27건이나 돼요.
네, 맞아요.
이제 대부분이 보니까 문자 메시지 이용할 때 이게 뭐 문제가 있었나 봐요. 집회 모임하고. 그리고 이제 인쇄물 시설물도 꽤 많네요.
네.
여러 건들이 들어와 있는데 최근에 제가 뉴스 하면서 알게 된 건데 그 재외 국민투표 우리 지역에서 저도 뉴스를 읽었는데 튀르키예에서 문제 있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예. 네. 네, 맞습니다.
튀르키예에서.
이제 우선은 재외투표소에서 투표지로 촬영한 선거인 고발건인데요. 이제 4월 1일 날 지역 경찰서에 고발이 이루어졌는데,
이게 전남 선관위 건인가요?
네, 이게 이제 설명을 드리면 선거법에서는 선거일, 사전, 재외 등 모든 투표소에서 기표한 투표지를 촬영하는 행위 자체를 금지하고 있어요.
아까 말씀해 주셨죠.
네, 그랬죠. 근데 이제 재외투표는 지금 재외국민을 대상으로 3월 27일부터 4월 1일까지 실시가 되었어요.
끝났어요.
네, 이제 끝났죠. 근데 이제 3월 27일 날 튀르키예, 그러니까 튀르키예가 이제 터키 예전, 예, 튀르키예 소재 재외투표소에서 특정 정당에 기표한 투표지를 촬영을 하고 이 선거인이 이제 SNS에 공개한 혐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고발이 이루어졌다.
경찰에 고발했어요. 그러니까 각별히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이제 위법이 의심될 경우에 관할 선관위에 이제 제보를 하지 않겠습니까?
네. 네.
제보 전화가 좀 많이 오는지, 제보 절차가 좀 복잡한지 궁금해요.
네, 제보는 전국 어디서나 이제 국번 없이 전화로 가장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은 국번 없이 1390. 예, 그리고 이제 방문, 전화, 서면 등 그 방법에는 제한은 없지만 가장 편한 게 그렇죠.
1390. 제보에 대해서.
이제 근데 이제 가장 편한 게 전화다. 그러면 전국 국번 없이 1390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 제보는 어떤 방식으로 와요? 전남 선관위는?
저희 그렇죠.
전화
전화가 제일 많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많이 오고.
네.
이번 총선이 이전 선거하고 좀 달라진 점이 있나요?
네, 이제 이번 총선이 이제 투개표와 관련해서는 법적으로 크게 달라진 점은 없어요. 이제 다만 이제 사전투표하고 개표 관리 절차가 바뀐 부분이 있어요. 네, 그래요.
어떤 부분일까요?
우선 이제 사전투표 관련은 세 가지입니다. 이제 사전투표는 사전투표 우측 하단에 있는 바코드가 이제 직사각형 형태 1차원 바코드로 이제 변경을 해서 이번에는 인쇄가 되고요. 또 이제 두 번째는 우편투표함 등 보관 장소 CCTV 영상을 우편투표함 비치 시, 그러니까 이게 3월 29일 이후부터거든요.
네네.
이때 이제 사전 신청 없이 저희 도, 시도 선관위 모든 선관위 청사에 설치된 모니터를 통해서 24시간 열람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시군 선관위는 사전에 열람 신청서를 제출한 후에 이제 근무 시간 중에만 열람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이제 첫 번째, 두 번째가 있고 세 번째는 사전투표와 관련해서 이제 중복투표 방지를 위해서 보관하는 사전투표 선거인 신분증 이미지를 이제 선거소송 제기 기한인 선거일 후 30일까지 연장 보관한다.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사전투표의 신뢰성을 강화하기 위한 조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서 이렇게 세 가지가 좀 사전투표 쪽에서는 달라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선거의 투표용지가 역대 최장 길이다 이렇게 뉴스 보도가 많이 나오던데 심지어 51cm?
네. 네, 51.7cm 이제
와, 기계장치를 이게 활용할 수 있겠나. 그러면 일일이 수개표 손으로 일일이 확인한다면 당선 그 확정 시간도 예전보다는 상당히 늦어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우선은 이제 비례 용지 자체가 지금 방금 말씀하신 대로 38개 정당이 등록을 해서 51.7cm로서 이거는 이제 아예 투표지 분리기라는 기계를 못하고 아예 수개표예요.
전체가.
예, 비례 용지는. 예, 그리고 이제
비례용지는. 용지를 그럼 몇 장 받습니까? 투표할 때?
비례 한 장, 지역구 한 장.
비례 한 장, <laughs> 지역구 한 장입니다.
<laughs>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 비례는 역대 최장 51.7cm 이렇게 기니까 이거는 기계를 아예 사용할 수 없는 거다.
네. 네, 투표지 분리기를 개표 때 도입을 못하고, 예, 지역구는 가능한데 이제 지역구에서는 저희가 수검표를 또 도입을 합니다.
지역구는 괜찮은 거죠. 어떤 얘기일까요?
이제 우선은 기존에는 투표지 분리기 같은 게, 예, 사용을 하죠.
사용이 됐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도 사용은 하는 거죠.
네네. 이번도 사용은 하는 거죠. 하는데 수개표로 또 한 번.
수검표. 예, 이게 좀 어려우실 거예요.
수검표로 또 한 번 일일이.
그러니까 비례는 수개표, 전체 모든 부서의 작업이 다 이제 손으로 이루어진 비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지역구는 투표지 분류기를 이렇게 다 돌리고 나서 심사 집계부에서 예, 사람 손으로 한 번 더 확인하는 수검표 절차를 추가한다.
와, 시간을 이용하고 수검표 다시 한번.
그래서 이거는 지역구는 수검표.
아, 그렇군요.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투개표 준비 상황도 그럼 다 끝났나요? 와, 바쁘시겠는데.
네, 그렇죠. 투개표는 이제 거의 이제 일주일 코앞이고 이번 주가 이제 사전투표는 네, 거의 다 이제 마무리 단계입니다.
다 끝난 거죠. 전남의 그 투표 장소는 보통 뭐 행정 그 복합센터라 그러나요?
네. 네, 주민센터가 많죠.
이런 데 많이 있죠.
예.
개표장은 주로 어느 곳에 설치됩니까? 학교 체육관?
개표장, 그렇죠. 예, 실내 체육관이라든가 이런 곳에 많이 네.
여기도 점검은 다 끝난 거고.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고생이 정말 많을 것 같은데 여기에 이제 전남 선관위가 공정하고 깨끗한 선거를 위해서 열심히 그 관리하고 있잖아요. 선거를 좀 공정하게 치르도록.
네. 네.
이것도 신경 쓰고 있죠.
네, 그렇죠.
어떤 점에 초점을 두고 좀 활동하고 있나요?
지금 위반행위 단속 말씀하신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예, 위반 행위에 대해서 어디에 중점을 두고 단속 활동을 하나?
그러니까 이제 저희 이제 단속 대책에 위반행위 단속 대책의 기조에는 변화가 없어요. 이제 정치적 표현의 자유는 최대한 보장하자. 네. 그 대신에 위법 행위는 강력하게 대응을 하자.
강력하자.
예, 그렇게 해서 올바른 선거 질서를 확립하는 것을 목표로 지금 하고 있고요.
강력하게.
이제 안내 또 예방 활동을 우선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발생한 선거 범죄에는 엄정 조치하고 이렇게 해서 올바른 선거 질서를 확립을 하고요. 또 이제 매수 및 기부행위 등 돈 선거, 또 허위사실 공표 등 비방 흑색 선전 행위, 또 공무원 선거 개입 있잖아요. 이런 중대 범죄는 저희가 무관용 원칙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무래도 이제 선거에서는 누군가는 당선되고 누군가는 떨어지는 일이라 예민하고 긴장되고 이럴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선관위 직원들도 각별하게 신경을 쓸 것 같은데 제일 중요한 게 소중한 한 표가 사장 안 되도록 투표율을 높이는 것도 선관위 중요한 마무리 인사 말씀.
네. 네. 네, 그렇죠.
벌써 이제 끝날 시간 돼서 마무리 인사 말씀 해주시죠.
마무리 유권자님께 당부사항 말씀드리면 될까요?
네, 네, 네.
네, 이제 선거는 민주주의의 꽃입니다. 이제 선관위는 공정한 선거관리라는 헌법적 책무를 깊이 새기면서 선거 준비에 그 어느 때보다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이제 법과 원칙에 따라서 투명한 선거 관리를 통해 이번 총선을 국민께 신뢰받는 이제 선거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유권자 여러분도 신경 써주시고요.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네, 소중한 한 표 꼭 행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움 말씀에 전남선거관리위원회 윤현정 공보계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내일은 행안부 중앙재난관리평가위원이죠. 문현철 호남대 교수와 국가재난관리 실태 대책 점검합니다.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뉴스 시사 채널.